영웅이 방문할 때면 항상 기대되기 마련이죠.
얘네가 왜, <laughs> 아유, 뜬금없네. 전장에 디아블로가 나온다네요. 무서워라. 자, 내가 진짜 이 날을 위해서 상점이 안 열렸네요. 뭐, 왜지? 벌써부터 엔지가 나네. 자, 미니 세트가 이제 드디어 나왔는데 제가 진짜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존버에 존버를 했습니다. 자, 일단 뭐 보면은 에드윈 풍년 용병 묶음 상품, 용병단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는 게 좋겠죠. 덱 하나에 만 오천 원이라는데 이거는 유튜브 아마 올라갈 거예요. 그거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미니 세트 이제 드디어 나왔죠. 이제 골드로 구매하면 이천 골드고 황금으로 구매하면 만 오천 원인데 제가 진짜 이 날을 위해서 존버에 존버를 했다고 했죠. 왜 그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가루 오만 사천육백이십오, 그 다음에 팩 보이시나요? 쉰여덟 개. 자, 이거 어떻게 했느냐, 이거 이제 보상의 길 들어가면은 보상의 길에서 이제 이런 팩들 주잖아요. 이 팩들을 그냥 다 모았고요. 그 다음에 보이시죠? 무작위 특급. 이제 이거 누르면은 난 없는 특급 카드가 무조건 뜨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넘어가면은 무작위 전설. 그냥 난 누르면은 전설 카드 나오는 거야. 그리고 또 넘어가서 또 여기 전설. 그럼 이제 난 또 밴클리프를 먹는 거야. 이게 바로 헤비 과금 유저의 미니 세트를 즐기는 방법. 돈 한 푼 안 쓰고 미니 세트를 전부 다 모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팩들 보이시죠? 요것들은 제가 귀찮아서 안 깐 건데 스톰윈드는 일부러 모았고 나머지는 귀찮아서 안 깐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까면은 없는 카드가 먼저 뜨거든요. 카드팩은. 자, 없는 카드들 다섯 장 다 떴습니다. <laughs>
황금 특급 카드.
네, 다 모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흑마팩 이거 하나 남은 거 왜 하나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까면은 자, 이제 난 없는 카드 다 뜨는 거야. 스톰윈드 팩 까면은 이제 난 없는 카드만 계속 뜨는 거지. 그러면 나는 이제 이것만 까도 미니세트 카드들을 그냥 다 모아버리는 거지. 물론 전설은 확률이에요. 전설은 확률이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이제 전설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자, 이제부터는 전설이 나와야만 해.
야, 진짜 한 장도 안 뜨네. <laughs> 어, 떴다. 요리사 쿠키. 야, 황금팩 까면은 남은 전설 하나 주냐? 근데 남은 전설이 뭔지 기억이 안 나. 어림도 없다네요. 아, 이거 까야 돼? 아, 귀찮은데 카드 까기. 카드팩 까기 귀찮으니까 그냥 만들게요. 없는 거. 아마 한 장 없을 거야. 뭐 제작 누르면은 없는 게 알아서 뜨겠죠? 솔직히 뭐가 떴는지 지금 기억도 안 나. 뭐가 없더라? 아, 스니드의 걸작 거수? 만들면 되죠. 자, 헤비 과금러 유저는 돈 한 푼도 안 쓰고 오로지 보상의 길에서 모은 보상들로만 해서 모든 보상을 다 얻었어요. 모든 보상이 아니지. 스톰윈드 미니 세트를. 아, 눌러. 어? 아래 또 뭐가 있네요? 어? 뭐야? 어, 이런 소식 처음 듣는데? 반다이스 바로브. 와, 넌 뭐야? 아, 동전. 아, 다이아 주지. 동전? 동전. 동전? 리노 동전. 어반? 라팜 동전. 뭐 이외에는 없네요. 그냥 동전이랑 다이아 잔다이스 외에는 딱히 볼 게 없네. 리노로 해야겠다. 간지가 나네. 어? 아니, 스킨들도 이렇게 모아놨구나. 진짜 이거는 갓패치다, 이건. 내가 이제 없는 것들만 이렇게 뜨는 거잖아. 주술산 올스킨이네요, 제가. 왜지? 주술사 올스킨. 나머지는 어, 맞네.
우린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을 것이다.
내게
보상의 길이랑 선술집 단골 업적.
시련을 선사한다면 이겨내 보이겠네.
아, 이 스킨들밖에 안 남았네. 어? 밴클리프가 이제 스킨으로 나오나 보네요? 이거는 구매해야지. 내가 이번에 돈을 안 질렀다고 해도 이런 스킨들은 구매해주지, 내가. 어, 이거 나왔다라는 거는 도적도 그래, 내 기억에 내가 도적이 올스킨인데
대피아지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하나가 남을 리가 없어. 야, 밴클리프. 밴클리프가 드디어 하스스톤 영웅으로 나오네. 뭐 다른 건 없고 밴클리프만 스킨 나온다, 이거밖에 볼 게 없네요. 아마 밴클리프도 십일월 중순쯤에 나올 것 같네요. 아마 뭐 제 추측이긴 한데 전투준비덱 판매가 끝나면은 여기 나올 것 같아, 밴클리프.
아, 얘, 얘네는 다음 확팩 때 깔게요. 지금은 스페이스바 누르는 것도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건 다음 확장팩 때 까기로 하고, 다음 보상의 길 나오면은 아까 봤듯이 팩들 다 모아 놓을 거고 특급 카드, 전설 카드들 다 쟁여놨다가 미니 세트 나오면은 또 그때 까는 걸로 할 겁니다. 아주 그냥 알뜰살뜰하게 써버린다 이거죠. 아, 용병단 볼까? 바뀐 거 있나? 아, 용병단도 이거 나왔다네요. 뭔가 많이 나왔네. 그 전에 얘네는 용병단 좀 편의성 패치해주면은 나는 그때 할래. 자, 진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